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시안 팹의 낸드 플래시 40% 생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우시 팹에 지금 D램 43%, 그리고 인텔의 낸드 플래시 사업을 인수했는데 이게 솔리다임이라고 하죠. 이게 다렌에 꽤 많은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중국 팹의 활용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좀 곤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IT의 신에 알려주는 투자노트. IT의 신의 투자노트는요, IT 신이 보는 주요 IT 이슈와 함께 거기에서 또 찾아보는 투자 아이디어, 그리고 관련 종목까지 낱낱이 알아보는 이 코너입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요, 미중 신냉전 시대의 우리나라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미중 패권 전쟁이 정말 치열하게 가열되고 있죠. 그래서 우리 고은비 PD님, 네, 우리 IT의 신 새로 이제 담당하게 된 PD님이신데요. 우리 고은비 PD님과 함께 여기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미중 신냉전이 조금 불거지고 있는데 이번 조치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1년 수출 통제 유예 조치를 받았는데요. 중국 현지 공장 생산라인 고도화에 한정된 시간을 조금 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업체와의 기술 격차를 확대할 수 있어서 호재라는 얘기도 나온대요. 어떻게 판단하고 계시나요?
네, 단기적으로는 악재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1년 유예를 받았는데 그럼 1년 뒤에는 어떻게 할 거냐, 그게 문제인 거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시안 팹의 낸드 플래시 40% 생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우시 팹에 지금 D램 43%, 그리고 인텔의 낸드 플래시 사업을 인수했는데 이게 솔리다임이라고 하죠. 이게 다렌에 꽤 많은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중국 팹의 활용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좀 곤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이번에 일단 1년 유예 조치를 받았잖아요. 요런 좀 현명한 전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정부가 외교적으로 좀 풀어서 일단 1년 지나고 나서 또 1년 더 시간 끌 수 있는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시간을 끄는 게 지금으로 봐서는 제일 현명한 전략일 것 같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최대한 시간을 뽑아 먹고 거기서 우리 감가상각을 최대한 많이 해서 좀 효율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나쁜 그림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어쨌든 중국의 뭐 SMIC든 뭐 D램을 생산하는 CXMT든, 그리고 낸드 플래시를 생산하는 YMTC든 이런 업체들이 결국은 기술 추격이 delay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원래 중국의 첨단 제조 2025 같은 경우는 2025년까지 중국의 자국 반도체 생산 자급률을 70%까지 맞추겠다라는 목표였거든요. 그러면 자급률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나라 반도체를 쓸 일이 없는 거죠. 그런데 이게 굉장히 delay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한 중국 반도체 자급률은 16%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최소한 10년 정도는 자급률이 굉장히 delay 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이런 상황인 것 같고, 2026년까지 반도체 자급률 해봐야 21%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시간을 벌었고 그 사이에 또 많은 연구개발을 열심히 해서 또 초격차를 벌려놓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부 외교적으로 좀 풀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뭐 우리나라 정부가 좀 미국과의 족을 좀 많이 해가지고 바이든 대통령을 좀 만나는 게 좀 중요할까요? 네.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뭐 우리 그때 바이든 대통령이 첫 방한지가 어디였습니까? 대한민국이었어요. 그죠? 미국 대통령이 취임하고 첫 해외 순방지가 한국이 된 적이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이든이 주한 미군 부대를 안 가고요, 바로 삼성전자 팹으로 직행했어요. 거기서 3나노 팹 따끈따끈하게 나온 거 그거 두 장 딱 가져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둘이 사인해서 행사했죠. 이재용 부회장 와서 축사도 하고. 그리고 우리 현대차, 기아, 미국의 투자 대규모 투자 발표했죠. LG에너지솔루션 대규모 투자 발표했죠. 그때 거의 정말 바이든 대통령이 눈물을 흘릴 뻔했어요. 너무 고맙다고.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IRA에서 인플레 감축법에서 한국 전기차 보조금 빼버렸죠. 네, 이게 정말 냉정한 국제 외교 현실입니다. <laughs> 네, 이거는 뭐 바이든이 뒤통수 때렸다라고 억울해하는 것도 뭐 이해는 하지만 그건 어떻게 보면 당한 놈이 잘못한 걸 수도 있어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일본처럼 로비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로비를 열심히 해서 법안이 발효되기 전에, 법안이 제정될 때 그때 로비를 해야 돼요. 법안이 나오고 나서 의회 통과했는데 어떻게 고칩니까? 못 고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전기차 보조금 제외된 거 막 분통을 터뜨리니까 어떻게 합니까? 충분히 우리 그 한국의 우려를 알고 있다 라고 해서 하더니 최근에 어떻게 됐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쩔 수 없다 그러죠. 옐런 재무장관이 얼마 전에 그랬어요. 이게 냉정한 국제 현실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 신냉전 사태로 삼성전자는 뭐 중국 대신에 평택이나 뭐 미국 텍사스 테일러시 공장 등에 초점을 두고, SK하이닉스도 중국 우시와 다롄 대신에 뭐 이천이나 청주 공장 확대를 하고 해외 생산 거점도 확대해야 된다는 의견도 나오는데요. 중국 공장 생산량을 좀 줄이는 게 좀 선제적으로 해야 할 일일까요?
이게 그 철광석을 생산하는 이제 철강 공장이 있잖아요. 이 고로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한번 꺼뜨리면요, 이거를 다시 재가동시키는데 엄청나게 오래 시간 걸려요. 이번에 태풍 와가지고 그 태풍 와서 이 고로가 물에 젖어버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거 정상화하는데 몇 달이 걸리죠. 반도체 라인도 똑같아요. 반도체 라인도 일단은 스위치를 딱 끄면요, 이걸 재가동시키는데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리고 돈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중국 팹에 있는 뭐 가동률을 줄인다, 생산량을 줄인다, 이거는 현명한 전략이 아닌 거예요. 일단은 최대한 뽑아내 먹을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많이 생산을 하고 시간을 끌고, 그래서 최대한 감가상각을 해놓고, 감가상각이 끝나면 가격 경쟁력이 올라가죠.
그러면 현실적으로는 중국에 있는 팹들은 이제 레거시 공정을 담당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레거시 공정이라는 거는 이미 좀 구형 반도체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 쪽으로 집중할 수밖에 없고, 첨단 팹은 아무래도 국내에 많이 짓는 게 좋겠죠. 그래서 고용 창출과 뭐 국내 투자 활성화에서는 도움이 되겠지만 문제는 그거죠. 국내 팹을 가지고 오면 이 비싼 인건비와 비싼 인프라 재정들, 제조 비용들 이런 것들이 올라갈 텐데 이걸 어떻게 커버할 거냐. 결국은